야, 이러다 다 죽겠다고. 난 불인데 왜 다 죽는 거야?
어, 어, 어.
난 아니, 잘 가요.
네가 알아서 해야 돼, 이제.
자, 잘 가.
잘 가.
아, 여긴가? 도망가야지. 됐다. 어. 잘 가요. 호우! 오, 이렇게 갈 수, 어, 없다. 없다. 아, 그래. 에이. 자, 여러분. 벌써 오십, 오십이 분을 찍었네요.
Try again next time. 야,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, 우리.
네. 너 어디 갔냐?
어? 이 와중에 우리 사다리는 안 돌아왔어.
근데 너 어디 갔니? 나, 나만, 나만 요즘.
너 이제 다시 올 거야, 너도. 너 사다리 있니?
어. 없어. 너는?
없어.
<laughs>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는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,
자, 우리 엔딩 크레딧 이걸로 찍자. 여기 낙하.
네.
하나, 둘, 셋, 얍.
바이.